운전하다 햄버거 먹기 불편하셨죠? 이제 벤오토 컵홀더 트레이 하나로 고민 끝. 컵, 휴대폰, 카드까지 한 번에 거치되는 삼 중 설계로 정말 편리해요. 삼백육십 도 회전은 물론 흔들림 없는 고정력까지 갖춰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튼튼한 에이비에스 재질이라 오래 쓸 수 있는 건 당연하고요. 이제 벤오토 컵홀더 트레이로 차 안에서 맘껏 햄버거 먹방 어떠세요? 컵, 휴대폰, 카드 세 가지 한 번에 거치. 삼백육십 도 회전으로 원하는 대로 튼튼한 에이비에스 재질로 안심. 실제 사용하신 분들 후기를 보면 조립도 쉽고 튼튼하다는 평이 많아요. 트레이가 안정적이라 물건 올려놔도 걱정 없고 컵홀더 내부 공간을 넓게 쓸 수 있어서 좋다는 의견도 있네요. 배송도 빠르고 디자인 구성도 딱 필요한 것들만 있어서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으니 믿고 사용해보세요.